여기에 있는 콘센트 아무데나 찍, 찍고 요거를 이제 이쪽 에, 천으로 아무데나 또
응, 네.
아무 데나 찍으면 돼. 어, 여기 찍든지 저 찍든지.
연결하면 됩니다. 아무데나 연결하면 돼요.
예.
자, 지금 현재 요 다 꼽았어요. 안 되네. 이거 빼야 돼.
수건이 하나 빼시면 돼.
자, 이건 지금 수도로 내가 연결해 놓고
아, 그렇게 그냥
어, 그렇게 해도 되지.
있습니다.
저기다가
어, 어.
자, 아니 이렇게 잠깐 나와줘.
바로.
요게 없는 사람은 요렇게도 꼽을 수 있습니다.
어, 어,
네네네네네네.
여기에 있는 게 꼽아야 양쪽에 지금 되고, 이렇게 꼽으면 한쪽만 잡고 있는 겁니다.
네네네. 한쪽에만. 음.
한쪽에도 잡힙니다. 지금 제 체내에 있는 전자파 수치입니다.
십구, 십구.
음.
예, 이건 교류전자 밀리볼트입니다.
왔다 갔다 하셔. 응.
네네.
요 수치에 전기가 지금 요거 켜놔놓고 있고 요 방 안에 있고 내 몸에 있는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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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 이제 접지를 해놨어요. 그럼 내가 여기다 손을 얹으면 어떻게 변했죠?
응, 응,
영으로.
응, 영.
예, 자, 손 뗐습니다.
예.
예, 우리 몸에 평소 때 이 많은 전자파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와, 다 올라왔다. 그렇지.
여기다가 내가 컴퓨터를 한다, 핸드폰을 들었다 더 높아 올라갑니다.
응.
와, 이거 갖다 댔더니 세 배로 높아지네.
예, 예, 이것도 움직이면, 예, 예, 이것도 움직임이
얘를, 얘를 금방 가까이 갔더니 저거네.
그게 다 전자파잖아.
나가고 들어가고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응.
응.
이 핸드폰 한번 들어볼래요?
핸드폰 내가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차이 납니까 안 납니까?
나지.
많이 나죠.
예.
응. 많이 나죠.
이거 그러면 저 노트북이나 예를 들어서 컴퓨터나 아니면은 저, 저 가스레인지 같, 아, 전자레인지 같은 건 더 엄청납니다.
티비도 그렇고. 전자레인지는 어마어마하다.
이게 지금 유럽에서는 다 뭐라고 그러냐면 발암물질입니다.
응.
요게. 근데 이걸 우리가 접지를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여기 갖다 대면 이렇게 변하는데.
응.
네네네.
해야 되지.
네네.
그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엉뚱한 소리 하는 거야.
근데 맨살 아닌 옷, 옷, 그 양말로 한번 해보세요.
어, 내가 자 해볼게요. 야.
얇은 거는 괜찮아요.
아, 얇은 거 괜찮아.
얇은 거.
예.
예, 예, 예.
예, 두꺼우면 안 돼.
잠옷, 우리가 잠잘 때 그냥 여기에다 누우면 다 그냥 된다는 뜻이에요.
예, 예.
누워도 되고 종아리에 감아도
예.
네네네네.
되고.
예. 예. 내 이거 두꺼운 옷인데 될란지 모르겠다.
어, 뭐죠? 뭐 괜찮죠?
됩니까?
어, 돼요.
되죠?
네.
아, 약간,
예.
약간
약간
약간 조금 차이가
약하지만,
올라왔다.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삼이네, 삼. 응.
이 정도 두껍게 잠에 못, 자, 못 입고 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응.
네네네.
잘 때는 이거보다 분명히 얇을 것 아니에요.
응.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 예.
아셨죠? 무조건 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르는 뭐, 뭐, 그 연관이 없으면
네네네네. 네네네.
온 집안에
네네네.
모르지만 아는 분들은 다 해야 돼요.
전자파인데, 뭐.
이렇게 전자파를 받고 있는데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온 집에 지금 전자파야.
예. 예. 이게 나가도 있단 말입니다.
응.
나가도
그렇죠.
아니, 그거를 가지고 티비 앞에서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전자파 수치
걸어 다니도 있단 말이에요. 어, 엄청나지.
아,
이렇게 좀 그걸 다 찍어가지고 그렇게 보여, 각각 딱 보여주시면 좋을 것
어, 어.
많아.
같아요.
전자레인지가 제일 심하대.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를 다 이제
오케이? 그 보니까 여기에 전자파 수치가 가장 높아요.
아,
우리는 영 점 삼사 이랬는데 본인은 일 점 얼마 올라갔어요.
왜 그래 높아요?
아, 저도 해보자.
저 머리 머리 아프잖아.
자, 그냥 지어보세요.
어, 그거 앉으면 좀 다르다. 여기 앉아야 돼.
어, 영 점 삼사.
저쪽으로 한번 앉아.
여, 여기 가보세요.
여기 앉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선풍기가 있어서 응.
여기 가보세요.
혹시나 그러면 안 돼. 전기
그렇긴 해. 선풍기.
아, 선풍기네.
와, 그러니까 그렇네.
선풍기 영향이다.
어, 선풍기 아, 그러면 제가 이걸로 한번
선풍기가 있어요. 네네,
다시.
볼게요.
그렇게 네, 관계없어요.
선풍기 그게 전자파이다.
꺼봐.
아, 똑같다.
와.
똑같다.
어, 선풍기.
다 더 낫지.
오히려 낫다. 오히려 낫다.
아니, 아니. 우리하고 같다고.
오히려 낮아.
아니 일팔이라니까.
아, 오히려 내가 낫다.
낫다.
일팔이라니까.
오히려 내가 낫다.
난 삼인데.
오히려 낮아.
일팔이라니까. 일 점
그래.
할렐루야.
일팔이야.
할렐루야.
예, 예.
오.
방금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강하십니다.
이쪽에 앉아보세요.
왔어요.
건강하십니다.
이쪽에.
요거는 기본으로 따로.
방금 지옥에서 천국으로 왔어요. 자, 자, 내가 다시 설명할게요. 방금 여기 우리가 저 권사님이 여기 선풍기를 틀어놓고 옆에 가니까 엄청 높았어요.
일 점 네.
예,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무슨 병인 줄 알았는데 장소를 옮기니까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는 머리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전자파 이런 것들이 선풍기 이런 거 다 그래.
오히려 더 낮아졌어요. 자, 그 한번 지어보세요. 보통 우리 체내에 영 점 삼사, 뭐 실제는 팔까지 올라가요.
이게 정상이야.
응.
근데 요게 지금 우리 몸에 전기가 얼마만큼 주변에 있느냐에 따라서 몸 수치가 달라져요.
또 달라지죠. 달라져.
그렇죠.
이 수치는 분명히 발암물질입니다.
네네.
예.
어떻게 보면 발암물질인데 이것을 사용하자마자 어떻게 달라지는지 우리 권사님 지어보세요. 권사님 지어주시고.
오! 영 점 일팔이다.
자, 권사님, 자, 권사님 지시고, 이건 권사님 거라 권사님 지시고 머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자, 어떻게 달라졌죠?
영영영영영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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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영 점 영영 나왔습니다. 다음, 자, 목으로 내려갑니다. 자, 잡아보세요. 권사님 잡아보세요. 자, 목에도 영 점 영영. 자, 이거 그냥 갖다 댄 거예요. 너무 훌렁하게 갖다 댔어요.
아니 근데 일단 일단 사모님 잡아보세요.
의사 저게 워낙 차단해서 그래.
그 굳이 꽉 조를 필요 없습니다. 굳이 꽉 조를 필요가 없어요.
뭐야? 뭐야 사모님 영 점 일육이야?
네.
아니, 이거 안 해?
아니 안 했는데 그죠?
어, 예, 손 대니까 아니, 영 점 일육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오. 잠깐만요. 제가 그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잠시만요.
거리가 있어서, 거리가 있어서
아, 장갑
영 점 일오, 일사,
아,
똑같이.
예, 거리가
이거
요쪽에
전기에서 거리가 멀어졌으니까,
그거네.
아,
예, 전기가 멀어졌으니까 그런 거고, 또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똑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내가 얼마나 활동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저, 저, 제가 해볼게요. 예.
네.
아.
내가 지금 막 움직이고 있다 이러면 더 높아집니다.
그럼 움직이면 더 나와요?
네네네.
그렇죠.
예, 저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조금 높아요.
영 점
우리보다 이 점 육 정도 나와요. 그 다음 자, 요거 한 손에 잡아보세요.
아니
그냥 잡으면 어떻게 되죠?
영.
영 점 영영.
이십육, 영 점 이육, 영 점 이.
땅과 하나가 됐다는 겁니다.
제로 제로 제로.
음.
그 내 몸에 있는 전자파는 빠져나갔고 땅에 있는 음전자가 내 몸으로 올라왔다는 겁니다.
빠져나가고. 나 핸드폰을 치고 한번 해보자.
자, 그, 그러세요. 자, 그거 핸드폰 쥐고 측정 한번 해볼게요. 십팔, 영 점 일팔 나왔습니다.
에? 아닌데?
자, 그 핸드폰 나와보세요. 영 점 일팔.
생각보다 그게 많이 그게 없는데.
영 점 일팔 나왔고 지금은 영 점 일,
아닌데?
별 차이가 없는데.
잠깐 잠깐요. 영 점 일칠팔.
그래도 수도 저게 통화하거나
쓸 때. 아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게
핸드폰 보거나.
핸드폰 때.
핸드폰이,
그렇지.
아, 졸려가지고 그랬는데
핸드폰이 전기가 올, 그 전화가 올 때, 사용할 때 달라집니다.
그게 할 때 사용을 해보셔야 돼.
핸드폰 보고 있을 때.
그 켜갖고, 어,
어, 우리가
뭐 유튜브나 뭐나 한번
그걸 봐야 돼.
어.
봐보세요.
응.
아,
<laughs> 너무 가까이 하려고.
공부하려고.
아니, 근데
한경이,
너무 가까이 하려니까.
한경이한테 해보자.
그리고 목사님 한 개 밴드를 기도하시면서
아니 지금 저기
막 올라간다고.
그거 머리에 두르고 응, 혈관이 안 좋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 근데 이제 어, 유튜브나 그런 거는
그래, 뭘 계속
계속 보고 나면
어, 계속 보고 있, 있으니까.
하느냐에 따라서.
자, 자 이제 한 가지만 제가 더 말씀드리고 이제
그래, 이거는 눈에
네.
줄입니다.
눈에
네.
자, 요걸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이제 다 아셨죠?
네.
무조건 우리가 이걸 사용해야 되는데, 자, 이걸 어디에다 사용하느냐, 내 몸 부위에 어디에다 할 것이냐, 또 그리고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느냐, 요 설명드릴게요.
종아리 해도 되고. 예.
우리가 몸에 있는 전자파를 빼내는 것은 어디에다 잡든지 빠져나갑니다.
예.
빠져나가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요게 빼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땅에 있는 음전자를 올라와야 돼요.
예.
받아들여야 돼요. 받아들이는 데는 음전자가 속도가 달팽이 기어가는 것보다 더 느리게 천천히 몸으로 올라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맨발로 발바닥을 걷기 시작하면은 내 머리까지 올라오려면 하루 종일 걸어야 된다는 거야.
아이고.
그런 시간이 많이 가야 그게 기어 올라와서 내 몸을 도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제 실내에서 있기 때문에 맨발 바깥에서 걷는 사람보다는 오래 할 수 있죠. 오래 할 수 있는데, 자, 먼저 이걸 탁 잡는 순간에 제일 먼저 어디에 오죠? 내 손바닥이 먼저 옵니다.
예.
음전자가. 이 음전자라는 것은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겁니다. 치료에 효과가 있는 음전자가 내 손을 쥐고 손바닥에 올라오죠. 그러면 내가 팔뚝에다 차면 어디에 올라옵니까? 이 팔뚝에부터 전해집니다. 그럼 내가 이걸 머리에다 차면 어디에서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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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앉아서 그냥 앉아서 앉아.
머리에. 그래, 내가 어디에 아프냐에 따라서 요걸 먼저 갖다 대는 겁니다.
내가 눈이 안 좋아도 이거 하면 아.
네네네네. 그냥 눈에다 갖다 대면 눈에 내 음전자가 먼저 들어오는 거죠.
그럼 잘 때도
권사님, 내가 눈에 한다니까 밤마다 지금 눈이 너무 아파.
마찬가지죠. 나, 요즘 제가 눈에 지금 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미싱을
우린 다 눈해야 돼 지금.
그럼 틀어놓고 자.
짚는데 바늘 구멍이 안 보여서, 그래서 내가 요즘에 이거를 잘 때 눈에다 대고 잡니다.
어. 그래, 제가 지금
목에다 대고. 나 지금, 예, 난 지금 경동맥이, 어, 한쪽이 반 정도 막혀가 있대요.
기도해도 되고.
다른 건 다 정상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좀 이제 치료해 보려고 어떤 변화가 있을까 해서 목에다가 지금 두르고 있어요. 이걸.
그럼 혈압 있는 사람이 이거 하면.
네네, 뭐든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약은 아닌데 요거는 음전자입니다.
맞아요.
음이온입니다.
그러니까
음이온은 우리 몸을 회복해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거 안 할 때는 내 몸이 또 이렇게 되잖아요.
또 예.
맞지?
근데 이걸 얼마만큼 해야 되나?
제가 이제, 제가 이제 그 설명할게요. 우리가 이 몸은 전, 전자로 움직인다. 어떻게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쵸, 양이온 음이온.
내가 배터리가 들어와 있는 전자를 가지고 있, 있을 때는 치료가 되고 효과를 보는데 딱 놔버렸다 꺼집니다. 그때부터.
그냥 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습관화해야 돼요.
맞지? 앞보지.
습관화. 그 집에만 가면.
땅으로 연결되는 맨발 걷기라든지 이런 접지는 하기 시작하면 계속 습관화돼서 이제 앞으로 하셔야 돼요.
응.
음.
그래 땅하고 한, 하나 대가 있다는 겁니다.
음.
내가 지금까지 잘못된 것을 치료는 받았어요. 근데 놓으면은 치료를, 치료가 안 되었던 그때 당시 환경으로 돌아간 겁니다.
음. 음.
그러면 다시 그 정, 병이 또 돌아올 수 있다는 뜻이죠.
다시 그, 다, 맞지?
어.
그 그 제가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하고 하게 되면 활성산소 전자파들이 빠져나가면서 세포 면역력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케이.
근데 그 기간이 길면 그 이제 계속 되고 있는 동안 이제 몸이 회생이 되잖아.
음. 오케이.
근데 내가 이제 놓는 순간 이제 이게 원상태인데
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간다.
온대요.
어, 짧- 짧게는 괜찮아요.
어, 그렇죠.
근데 길게 이제 그걸 하면 이제 또 다시 이게
그렇죠.
이제 원상태 돌아가는 거지.
흐려지는데 이걸 오래 하고 있으면 세포가 회복되는 기간이 바로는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그, 그 기간이 그 되도록 이거를 가능한 한 많이 하고 있으면 어느 정도 세포가 이제 재생이 되는 기간 동안 이게 이게 있어야
자, 조금 쉬운 말로 저는 쉬운 말로 이제 설명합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몸이 안 좋은데 보약을 먹어서 몸을 좀 회복시키고 싶어.
아니,
보약 먹자마자 바로 좋아집니까?
아니요.
아, 씨, 먹어서 천천히 가면서 몸이 좋아질 거죠. 그런데 이제 보약 많이 먹어서 이제 안 먹어. 보약을 안 먹으면 어찌 되죠? 금방 죽습니까?
아니요.
안 죽어요. 근데 이제 다시 그게 보약이 빠져나가면 다시 내가 옛날 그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질문.
잠깐만요. 내가 이제 정리를 해야 돼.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사용하면은 가능하면 습관화하자. 우리가 밥을 한번 유, 이유식 끝나서 밥을 먹기 시작하면은 지금부터는 밥은 계속 먹자.
네.
가다가 내 배부르다고 밥 안 먹어 하지 말자. 이런 뜻으로 내가 전하고요. 꼭 가능한 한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 섭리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 용, 육체는 땅으로 연결해야만 건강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지금 이번까지 네 번째, 사 일째 이렇게 계속 씻어보는 거예요. 어, 사 일째고 한번 오늘도 지금 두 번째 제가 씻었거든요.
다 안 풀고 씻어도 되나? 반만 풀고.
근데 끈이 너무
인물이 달라졌지. 이거 언제 씻고 우리 찬송이 그 저거 두 개 다 똑같은 거던데 두 개 다 시끄럽까?
바람에 말리고 있습니다. 바람에.
하나는 하나만 씻으면 되는데.
바람에 말립니다.
이건 봐봐. 하나는 빼고. 아, 이거 성경인가? 응, 다 씻으면 되지. 응.